길을 오가면서 음식점 개업을 홍보하는 광고 전단지 한두 번쯤 받아보셨을 겁니다. 이 한 장 한 장이 다 사업주가 광고업체에 돈을 주고 제작한 건데 수십만 장의 전단지가 배포도 되기 전에 몰래 폐기되는 현장이 있었습니다. 조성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끈도 풀지 않은 전단지 뭉치들이 그대로 고물상의 폐지로 버려집니다. 개업이나 할인 행사, 수강생 모집을 위해 제작한 전단지들로 아직 행사가 끝나지 않은 것들도 수두룩합니다. 광고업체가 고객들이 의뢰한 전단지를 소비자들에게 배포하지 않고 그냥 폐기하고 있는 겁니다.
같은 이거 뭐 이런 건데 버리는 거가 알면 되게.
해당 광고업체는 전단지 배포를 조건으로 한 장당 평균 50원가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배포 인건비를 줄여 더 큰 이윤을 챙기기 위해 의뢰받은 양의 절반 이상을 버렸습니다. 이 같은 광고 인쇄물은 주로 아파트나 주택가 등에 뿌려지는데요. 의뢰인들이 배포 여부를 일일이 확인하기 힘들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게다가 전단지를 고물상의 폐지로 팔아 돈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들어오는 전단지도 너무 수량이 많고 70% 정도를 다 폐기를 그냥 해버리니까 돈은 돈대로 받고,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그 광고 대행사들도 지금 굉장히 몸살을 앓고 있는.
광고 의뢰인들은 취재 내용을 전해 듣고 분통을 터뜨립니다.
그걸 일일이 갖다 확인할 여력은 못 됐었고, 아이, 난감하네.
광고업체의 비양심적 행동으로 문전성시를 바라던 업주들의 희망은 전단지와 함께 버려졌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